요새 너 사장님 상담하면서 너가 보기에도 너무 힘들어 보이지?
많이 힘든.
야, 너 이렇게 하고 있지 마. 편하게 이렇게 금방, 금방지게 하고 있어. 이, <laughs> 지금처럼 컴퓨터 조립 상담이 그런 경우가 없어요. 왜냐면은 씨피유가 바뀌면서 육육공, 육구공, 칠구공, DDR4, DDR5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고 쿨러마다, 램마다 점수가 다르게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그죠? 십삼 세대를 말하는 거지. 가장 많이 나갈 씨피유가 뭘까?
아이 파이브.
그렇죠. 어쩔 수 없이 일삼육공공 K가 가장 많이 나갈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일삼육공공 K에다가 제트 칠구공을 꼽는 분은 없진 않겠지만 많이 없겠지.
네, 많이는 없습니다.
많이는 없겠지. 제 생각에 여기와 여기에서 고민을 할 것 같아요. 만약 여기다가 칠구공으로 가면은 혹시 성능이 up이 될까? 고민스러운 거지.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한테 이 상황 상황을 설명하려면 죽겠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상하기에 가장 많은 조합이 될 일삼육공공 K, 케이에프와 육육공 보드의 DDR4 업그레이드 하는 사람들도 많을 거란 말이야. 여기서 업그레이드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그리고 우리가 하나를 더해서 칠구공에다가 DDR5 쿨러도 모두가 수냉 쿨러를 쓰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그렇습니다.
에이지 육이공 더블 팬을 쓰면서 어제 했을 때 테스트 그래픽카드보다 정식 그래픽카드가 들어가니까 점수가 좀 더 잘 나오는 경향이 있었지.
예.
네.
삼공칠공 티아이를 꽂아가지고 세 개를 시네벤치 점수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자. 파워도 이제는 제대로 쓸 수 있는 팔백오십 와트로 때려가지고 간단하게 짧은 영상으로 벤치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점수가
예상했던 바하고 좀 다른데 온도는 몇 도 나오더노?
최고온도 백일 도 나왔습니다. 이건 오차 범위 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박격포로 마지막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자.
이만 삼천구백이십입니다.
뭐 백 점? 삼 퍼센트? 지금 보급형이라고 볼 수 있는 박격포에서 지금 이 점수가 나온 거 아니야, 그지?
맞습니다.
보드 가격 인상 가격하고 DDR4와 DDR5의 인상 가격까지 생각했을 때 일반적인 육육공 보드로 십삼 세대 일삼육공공 가도 괜찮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예. 듭니다. 요 정도 차이면 오차 범위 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고온도는 몇 도 나왔노?
팔십구 도 나왔습니다.
팔십구 도?
이 친구는 세팅을 아무것도 안 건들고 나머지는 전력 제한을 풀었기 때문에
음. 음. 내일 아침 풀어서 다시 해볼까 그럼? 지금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바로 켜봤는데 전력 제한 해제는 어제 테스트한 거에 돼 있었어요. 박격포들은 기본 출시될 때 다 돼서 나오나봐요. 그래서 점수가 이사공일팔. 이게 어저께 아소스 보드도 그렇고 아침에 이렇게 점수 잘 나오는 것 같아. 한 삼, 사 도 지금 시원하거나 아침이 영향이 아무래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죠, 그죠? 인텔 십삼 세대 같은 경우에 메인보드 칩셋을 최신호로 업데이트하면은 온도도 내려가고 점수도 조금 더 나온다. 칩셋 최신호로 바꿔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니, 니 때문에 자꾸 할 게 늘어나잖아. 지금 확인을 했는데 아, 칩셋이 이미 최신으로 설치가 되어 있었어요. 나와 있는 점수로 보자면은 아이 파이브 일삼육공공 K 같은 경우에는 메인보드를 육육공을 쓰든 육구공을 쓰든 칠구공을 쓰든 메모리도 DDR4를 쓰든 디디알 파이브를 쓰든 시네벤치에서는 같은 점수를 보여준다. 그 말은 즉슨 프리미어라든가 쓰리디 맥스라든가 스케치업이라든가 라이노라든가 이런 우리가 일반적인 작업의 영역에서는 메인보드를 뭘 쓰든 일삼육육공 그룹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게임적으로 들어가면은 분명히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요. 점점 이제 상담이 좀 복잡해지는데 일삼육공공 K로 가는 분한테는 굳이 칠구공 보드와 DDR 파이브 조합보다는 가격을 좀 합리적으로 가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육육공 보드에 DDR 포로 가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지 않겠냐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는, 지금 칠구공 보드가 스틸레전드 같은 거 오십만 원 나간단 말이죠. 그리고 아수스, 기가바이트 어로스 이런 것들도 지금 나와 있는 게 한 삼십구만 원 정도 한단 말이죠. 근데 박격포나 육육공 보드들은 십육만 원 중반대부터 이십만 원 초반이니까 가격적인 갭 차이가 많이 나요. 램도 DDR 포하고 파이브가 삼성 기본 램이라고 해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는 이쪽으로 가도 되지 않겠냐라는 의견을 그런 생각이 조금 들고 있습니다. 이것을 마무리하고 또 다음 벤치 한번 만들어 볼게요.